매년 100만 달러가 넘는 한인 축제를 운영하는 LA 한인 축제재단이 너무 주먹구구식으로 운영된다는 비판을 일고 있습니다. 이사장이 회장을 맡기로 했다가 곧바로 사퇴하고 박영숙 현 회장이 다시 연임하기로 했습니다. 아무런 감사장치가 없는 파행 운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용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100만 달러가 넘는 수익을 올리며 최대 규모로 치러졌던 LA 한인축제. 지난해보다 21만 달러나 더 벌여들였지만 실제 순익은 오히려 감소했습니다. 축제재단의 결산보고 내용을 보면 지난해보다 크게 늘어난 지출이 제일 먼저 눈에 띕니다. 주요 경비인 행사장과 무대 설치비의 경우 지난해 21만 달러 규모에서 올해는 9만 달러나 더 지출됐습니다. 게다가 한국 출장비의 경우 지난해보다 2배가 넘는 8만 2천여 달러에 달했습니다.
41회보다 5만 4천 불이 더 스페이스 사용료를 우리가 더 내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 profit이 이렇게 다 빠져나간 거죠, 결국은요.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뭐 퍼밋을 낸다든지 공원 사용을 낸다든지 이런 것이 다 올라가는 바람에.
장부상으로는 6만 2천여 달러의 순익을 올렸지만 아직 받지 못한 미수금만 8만 달러에 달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동양 전 이사장이 회장 부담인 재정 문제 때문에 차기 회장에서 돌연 사퇴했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같으면은 내가 박영숙 회장님보다 전 회장보다 더 잘해야 될 텐데, 이건 뭐 여러 가지 조건이 지금 저한테는 허락지가 않고 저를 이번에 43회 회장을 사의를 표하고 싶습니다.
그동안 꾸준한 외형적 성장을 이뤄온 LA 한인축제가 더욱 투명하고 깨끗한 운영으로 내실을 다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